이승기는 최근 처가와 손절을 선언하면서 뜨겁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는데요. 멀티스타 이승기가 사 년 오 개월 만에 디지털 싱글을 발표하며 가수로 복귀합니다. 오늘 칠 일 오후 공개되는 정리는 이승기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발표한 정규 칠 집 이후 처음 선보이는 신곡입니다. 디지털 싱글 정리는 단순한 발라드곡을 넘어 성숙해진 이승기의 음악적 세계를 담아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헤어진 연인과의 추억을 정리하며 그리움을 되새기는 과정을 섬세하게 표현한 발라드곡으로 누구나 한 번쯤 겪었을 법한 이별 후의 감정을 진솔하게 풀어냈습니다. 이승기가 직접 작사, 작곡, 편곡에 참여했는데요. 이승기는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음악적 내공을 바탕으로 이번 곡을 통해 한층 더 진해진 자신만의 감성과 메시지를 표현했습니다. 첼로 라인으로부터 펼쳐지는 서정적인 스트링 사운드와 이승기의 호소력 짙은 보컬이 어우러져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이번 디지털 싱글은 지난해 발표한 데뷔 이십 주년 기념 앨범 With 이후 발표되는 첫 신곡이란 점에서도 주목할 만합니다. With를 통해 지난 음악 인생을 돌아보고 초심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던 이승기는 정리를 기점으로 다시금 본격적인 음악 활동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이승기는 최근 그동안 장인 어른에게 지속적으로 제기되었던 위법 사항에 대해 파기환송심에서 벌금형이 선고된 바 있으나 최근 유사한 위법 행위로 인해 다시 수사기관에 기소되는 상황에 이르게 됐고, 가족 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결과를 기다려왔던 나로서는 장인 어른의 부정행위에 대해 참담한 심정을 가눌 수 없다는 심경 고백과 함께 처가와의 관계를 단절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